안녕하세요. 어몽벅스입니다. 오늘은 사마귀 그 밥 먹는 거 찍어달라고 해서 찍고 있습니다. 오, 오늘은 그 키우기 난이도 초보에서 고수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보면서 우선 초보일 경우에는 왕사마귀를 대체적으로 추천합니다. 키우기 쉽고 크고 그래서 키우기 좋습니다. 키우기. 넓적배 사마귀는 초보한테 좀 그럴 수 있어요. 왜냐면 이게 키우다 보면 넓적배 사마귀 먹는다고 너무 많이 주시면 애가 그 목에 걸려서 죽는 경우가 있어요. 조심해야 합니다. 중수는 항라사마귀를 추천합니다. 예, 키우기도 조금 난이도가 있는 항라사마귀, 그리고 항라사마귀일 경우에는 좀 그렇습니다. 난이도. 그리고 항라사마귀일 경우에는 색깔이 좀 그렇고 예쁘고 괜찮기 때문에 어, 중수에게 추천하고요. 고수일 경우에는 넓적, 아니, 좀사마귀 일형을 추천, 추천합니다. 예, 진짜 키우기 어렵고 작고 힘들 거예요. 아마 한 번쯤은 해보시면 진짜 힘들다고 어머 박스님 너무 힘듭니다 라고 댓글에 남기셔도 되긴 되는데 지금 열 시 반이에요. 왜냐면 넓적배 사마귀는 밤에 사냥하는 걸 좋아합니다. 밤에 사냥을 좋아하고 거의, 거의 끝났네요. 밤에 사냥하는 걸 좋아하고 밤에 활발하고 아침에 숨어 있어요. 뭐 거의 대기하는데 아침에 좀 그래가지고 넓적배 사마귀는 어, 대신 식성이 좋긴 좋아요. 괜찮아요. 새끼일 경우엔 색깔도 이쁘고 그러니까 좀 추천하는 편이고요. <laughs> 다리 버렸어. 무튼 오늘은 사마귀 보여드리면서 랭킹 순위를 해봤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 맞다. 그리고 유튜버들 대부분 보면 그 사마귀 그 식성 안 좋다고 하는데 식성 매우 좋습니다. 추천합니다. 바이.